아, 감동의 시간들이었습니다. 음정, 박자, 리듬 어느 하나 손잡을 데가, 흠잡을 데가 없었어요. 그리고 노래가 그 이렇게 그 젊은 사람들 얘기할 때는 그 이렇게 표현이나 그 흥으로 듣잖아요. 근데 아, 이 우리들의 우리 세대들의 노래를 들을 때는 인생의 스토리 같아요. 그래서 한도 있고 사연도 있고 스토리 텔러들이 노래를 하는 것 같았습니다. 그래서 감동의 시간이었고요. 정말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좌우 비교하면서 그 일 등, 이 등을 고른다는 건 아무 의미가 없어요. 그러니까 아, 이렇게 축제하듯이 이렇게 그 고생하면서 준비하려고 하면 얼마나 힘들어요. 이걸 인생을 숙제하듯 살지 말고 오늘같이 축제하듯이 사시기 바랍니다. 그러니까 복지관이나 노인대학 나가실 때도 준비한다, 연습한다 나가지 말고 축제한다 이렇게 나가서 연습하시면 아까 시작할 때 얘기대로 즐겁게 노래하고 춤추고 즐거운 일을 만들면 여러분들 삶이 윤택하고 달라지겠습니다.